자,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대님. 아홉 번째 영비 스케줄 사 세트 가져왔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 각실트팩의 천방인데요, 강탈옵으로 바꾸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차건의 육십사 땅 천짓을 돌려서 칠십 천짓이나 칠십오 천짓을 얻고 싶습니다. 세 번째, 이제 공방 메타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오십 퍼센트 공방 티바를 돌려서 강탈옵이나 철바옵 또는 펌바옵으로 얻고 싶습니다. 행템 점수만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방송 부탁드립니다. 일 번 세팅에 각디온 잡을 수 있는 각 아시아 세팅 부탁드리며 불카옵은 반드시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디온 잡을 수 있는 각 아시아 세팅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스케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펌바옵! 야, 타로카드에 펌바옵 좋은 거 갖고 계신다. 일단 차건의 내 땅짓 끼고 마지막으로 우건 칠십오 천짓. 아, 이게 또 겹치기도 하구나. 그럼 일단 불통 박아놓을게요. 일단 세팅은 요렇게 했습니다. 이대로 가시고요, 주인님. 디온을 상대할 때 펌바를 고르셔서 삼 회 방어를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얘를 처음에 딱 잡아서 끝낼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방전 골라서 한 번에 원콤보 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티바가 겹친다고? 그러면 공방을 넣어주면 돼요. 물론 주인님이 공방을 돌리시겠다고 하셨지만. 행템 점수 매겨달라고 하셨죠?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각타로의 펌바옵, 각실트팩의 천방, 각절반의 육십 해방, 각패슈 칠십 천짓, 각거붓의 해방 오십, 각거부 칠십 천짓, 각텔건 오십 방무, 해방, 각다펀의 육십오 철바오, 각티바 배수잠금 공방, 불변반의 사십 강탈, 각건곰의 펌바오, 각실드론의 해방, 어? 비방의 해방, 각트램 육십 공방, 칠십오 천짓, 이십 신양수, 대출킵, 우건의 칠십오 천짓, 강린슈 칠십오 천짓, 닌슈 배수잠금. 주인님 확실히 보조에 그동안 제 영비 스케줄 많이 맡기셨잖아요. 딱 어, 현질 많이 한 티가 나요. 어, 보조비 아주 훌륭해요. 자, 행템 점수 매기겠습니다. 십 점 만점에 주인님의 행템 점수는요 팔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템이 많진 않으신데 알짜배기들 위주로 보조업을 아주 잘 붙여놓으셨어요. 팔 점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해볼게요. 캐릭 점수는 굳이 안 매기셔도 된다고 얘기하셨어요. 자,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육십사 개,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짜리 사 세트죠. 십이만 팔천 원어치 스케줄입니다. 자, 십이만 팔천 원! 과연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 가보자고요. 띵띠딩띵띵띵. 자, 모두 받기 완료했습니다. 십이만 팔천 원. 어, 수영비 최소 열세 개는 나와야 하는데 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벌써부터 많이 나온 것 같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잘 나왔다! 일단 수영비 개수는 아주 훌륭합니다. 십이만 팔천 현재에서 열다섯 개. 좋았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주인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서대로 갈게요. 각실트팩에 팔십오 천방 돌려달라고 하셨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강탈 보조업을 얻고 싶다고 얘기하셨는데요. 갑니다. 자, 돌려볼게요. 어, 바로 빛 떴습니다. 파바옵입니다. 주인님, 파바옵 어떻게 할까요? 킵하실래요? 돌리실래요? 어떻게 하실까요? 시드 쓰실 때 각 쉴트팩 쓰시니까 어울리거든요. 시드에 파바옵 폭주 오져요. 괜찮아요. 주인님께서 킵해달라고 카톡 보내주셨습니다. 킵. 좋아. 자, 차건 돌리겠습니다. 차건의 주인님께서 육십 퍼센트 내 땅짓을 어, 돌려달라고 하셨어요. 칠십 천짓이나 칠십오 천짓을 얻고 싶다고 하셨네요. 갑니다. 돌립니다. 자, 결과는! 아! 천방은 요즘 돌리는 추세죠. 어! 빛 잘 뜬다! 철바오? 주인님 킵해야 쓰겄는데요? 바로 킵! 주인님 이렇게 되면은 굳이 돌리실 거면 육십 불통 어, 차건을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킵하고요. 티바의 오십 공방을 돌려달라고 하셨는데요. 아, 육십 불통 일단 먼저 돌려달래요, 주인님이. 네, 육십 불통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각티바가 우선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아샤 쓰시기 때문에 차건도 중요합니다, 보조비. 주인님 일단 킵할게요. 일단 킵하고 티바 먼저 가겠습니다. 예, 이 보조옵션도 쓸만한데 주인님이 물론 돌려달라고 하셨지만 일단 티바 먼저 가시고 남으면 돌리시죠. 남으면 돌리든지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원하시는 대로 티바의, 각 티바의 공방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안 뜨네. 빛이 안 떠, 빛이 안 떠. 떴다, 떴다, 떴다! 에이, 하필이면 떠도 천방이냐? 자, 이제 수영배 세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남은 세 개 대박이 좀 떠줬으면 좋겠는데요. 빛이 안 떠. 마지막 하나 남았어. 안 돼! 안 돼! 일반 영배 때려야겠구만. 큰일 났네, 큰일. 일반 영배추로 얻을 수 있는 그나마 나은 결과가 뭐가 있을까? 천짓? 칠십 천짓? 일단 칠십 천짓이라도 건지시면 좋겠다. 주인님이 갖고 싶다고 하셨으니. 왜! 일반 영배 철바업입니다. 소리질러! 야, 각티바에는 겹쳐 중복이 되죠. 삼 회 방어가 됩니다. 십상타! 육십오 철바업이 나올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철바옵 티바 끼시고 차건에 불카옵을 끼셔야 되겠네요. 이대로 미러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주인님? 아! 아닙니다, 주인님. 일단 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여기서 돌리는 거 무리수입니다. 차건에 불카옵 돌려달라고 하시는 거 무리수입니다. 스형빛이 남았을 때 돌리는 거지, 스형빛이 없을 때 돌리는 거는 이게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진지하게 킵을 하셔야 됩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나중에 스형빛 추가로 현질하시면 돌리시죠. 일단 냅두셨다가. 저는 천짓이 필요하고 안 되면 이 세트 더 가려고 합니다. 우건에 칠십오 천짓 쓰시고 계신데 굳이 필요할까요, 근데? 주인님? 왜냐면 주인님이 지금 우건에 칠십오 천치 좋은 거 아주 붙어있어요. 근데 우건이 또 하나밖에 없으시네요. 그러면은 이 우건을 어찌됐건 써야 되는데 다른 템에 천짓을 붙여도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으실 텐데, 예, 굳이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와, 그나저나 육십오 철바업을 두 개나 가져가시냐. 대박이다. 일단 지금 세팅 좋거든요, 주인님? 지금 세팅 너무 좋아요. 저는 불카업이 필요 없어서요. 돌려주세요. 아, 강탈이요? 아, 지금 딱 십이만 팔천 원 지르신 거 결과 딱 좋은데 여기서 킵하시면. 뭐 알겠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확고하시니까 돌리겠습니다. 영빛 몇 개 남았죠? 영빛이 지금 한 대충 삼십 개 정도 남았네요.
에일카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돌릴게요. 아유, 돌리자. 아유, 모르겠다. 오! 와, 주인님 철바업 무슨 매니아십니까? 왜 이렇게 잘 나오세요? 오십 철바업도 솔직히 솔직히 뽀대가 안 나서 그렇지 나쁘지 않지. A급 중에선 가성비 최고의 옵션이지. 이건 나올 확률 몇 프로냐? 이 퍼센트네. 이것도 이 퍼센트야. 이건 돌려야 됩니다. 근데 왜냐면은 똑같은 차건에 육십오 철바업이 있어서요. 이건 돌려야 돼요.
에일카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철바오비 삼십 퍼센트부터인가요? 랩돼님.
삼십 퍼센트면 B급 아니냐? B급도 있나? 못 봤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모르겠습니다. 꽃차가 에드벌룬 하나 고맙다. 많이 뿌렸댔던 차건이 두 개밖에 없으시다니. 그 뿌리댔던 시기가 있으니까요. 그 시기 때 모마를 안 하셨으면은 어, 아무리 뿌려도 제 아무리 뿌려도 없는 거죠. 주인님 다시 불통으로 복귀했는데요. 솔직히 요즘 불통도 나쁘진 않습니다, 주인님. 아니 솔직히 왜냐면은 미러전에서 불통 있으면은 요긴 하거든요. 일단 킵하실까요? 요기네요, 솔직히 불통. 어, 한참 구데기 소리 들었다가 요즘 다시 괜찮아졌죠. 죄송합니다만 저한테는 육십 불통이 안 터집니다. 돌려주십시오. 지금 현질 이 세트 추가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불통도 돌리겠습니다. 이거 결과 안 좋아도 뭐 이, 추가로 이 세트 가능하시다니까 뭐 일단 돌릴게요, 과감하게.
바꿔치기? 바꿔치기도 나쁘진 않지. 근데 나는 사십은 솔직히 돌리고 육십부터는 킵하고 싶은 주인데, 주인님께서 예를 들어서 세 번째 수호석이 육십오 퍼센트 바꿔치기다. 그러면 킵해도 돼요. 합쳐져서 백 퍼센트 바꿔치기가 되거든. 주인님이 뭐라고 말씀하셨게요, 여러분들? 일 번 킵, 이 번 돌려주세요. 네, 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예, 예외는 없었습니다. 야, 갑니다. 돌려 돌려. 야, 그래도 주인님 지금 일반 영비 돌리는 거 치고 빛은 잘 뜬 편이었다. 자, 혹시나 모르니까 서빛도 돌릴게요. 네, 안 나왔습니다. 주인님, 그러면은 어떻게 이 차전을 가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현질 완료되시면은 톡 주세요. 주인님이 카톡이 왔거든요. 여러분들 뭐라고 할게요? 일 번 완료됐습니다. 이 번 아, 저 결제하려는데 넷마블이 결제 방어했네요. 둘 다 아닙니다. 삼 번입니다. 답은 삼 번. 삼 세트 완료했습니다. 이 세트 지르시겠다고 해놓고 삼 세트를 완료하셨어요. 예. 자, 아무튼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자, 그러면 주인님이 구만 육천 원을 추가해서 오늘 지금 지른 금액이 이십일만 원? 와, 이십일만 원을 쓰셨어, 하룻밤 사이에. 가보자. 이십이만 사천 원이라고요? 아우, 계산 감사합니다. 우리의 계산기들 고맙습니다. 펌바움 멸망전 하신 그분이 있다면 저는 강타론 멸망전 달립니다. 펌바움 멸망전 하신 그분, 이십팔만 원 쓰신 그분. 네. 자, 그러면은 자, 모두 바퀴 눌러볼게요. 갑니다. 어, 수영빛이 열 개는 나와야 될 텐데 말이죠. 열 개. 자, 수영빛 개수가 몇 개가 나왔을까요? 와! 딱 봐도 대박 난 것 같다. 구만 육천 원이니까 열 개 나오면 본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지금 보이는 화면에만 열한 개예요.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우와! 주인님, 일 차전 때 사 세트 질르셔서 열다섯 개 나오신 거보다 지금 삼 세트 질러서 열여섯 개 훨씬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 영빛 결과는 엄청 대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좋았어요. 좋아. 이제 그러면은 보조 대박만 뜨면 돼. 양이 많은 건 중요하지만 구데기들만 나오면 아무 의미가 없어. 많이 뽑은 만큼 대박이 나야 된다 이거지. 가자고. 돌리자. 나이스!
야, 육십 신공방입니다. 와, 솔직히 이거 킵해야 되는데, 물론 요즘 메타가 아샤로 인해서 루루벨들이 없는 메타라서 공방을 좀 안 쓰긴 하는데요. 메타는 돌고 돌기 때문에 언젠간 돌아오거든요. 킵해놓으시면은 정말 후회는 없으실 것 같은데, 아, 어떻게 할까요 주인님? 아이고, 주인님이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하셨게요? 유행어 되겠다. 돌려주세요. 초건에 육십 공방 붙었으니 괜찮다 이 말이죠. 예, 알겠습니다. 네, 돌리는 걸로 결정을 내리셨는데요. 뭐 긴 말 않겠습니다. 갑니다! 수영분 열 개 남았어 이제. 피 떴다! 이야, 어떡하냐! 야, 주인님 철바옵 매니아시다. 지금 벌써 육십오 철바옵만 세, 삼 회째 뽑았는데요. 진짜 아까운 건 뭐냐? 똑같은 차건에 똑같은 철바옵이 붙어서 중복입니다. 이거 진짜 듀얼 안 하실 거면은 어쩔 수 없이 돌려야 하는 상황이죠. 이왕 뜰 거면 팔십 철바옵 뜨지. 그러면 육십오를 돌려도 되는데 하필이면 똑같은 게 붙어버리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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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려주세요라고 카톡 보내주셨습니다. 네, 돌리겠습니다. 야, 안 뜬다. 빛이 안 떠. 이야, 주인님 드디어 뜨셨습니다. 원하신 칠십 천째. 이제는 만족하시나요? 솔직히 말해서 여태까지 돌렸던 옵션들보다 칠십 천짓이 딱히 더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흔하게 스서빗에서도 얻을 수 있고, 어, 어떻게 보면은 S등급 보조치고 얻기 쉬운 옵션이죠. 물론 요즘 메타에서 아시아로 인해서 다시 쓸만해졌지만 일단은 뭐 킵해드리면 되죠 이제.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맨 처음에 돌려주세요 보고 지금 얘긴 줄 알았는데 이 분 전에 돌려주세요. 아까 그 육십오 퍼센트 철바옵 돌려달라는 뜻이었고, 아, 이거는 킵이시군요. 킵하시고 초건에 철바옵을 돌려달라고요? 에? 초건에 철바옵을 왜 돌리십니까? 괜찮은데. 에이, 주인님 킵하시죠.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걸 돌리라는 것 같은데 각티바에 철바 있으니까. 아, 아, 주인님 그래도요, 각티바에 붙은 건 붙은 대로 쓸만하고 초건은 초건대로 나중에 또 쓸모가 있거든요. 이거는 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초건 철바 돌리는 거는 좀 많이 무리신 것 같습니다. 초건 철바 돌려버리면 큰일 나요.
이번 역은
개파, 개파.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진짜 초건 돌리면은 개파역으로 바로 이제 하차하시는 거예요.
열차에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각커바의 오십 공방은 어떤가요? 강탈이나 철바업이 잘 나오니까 도전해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각커바의 공방이요? 네, 뭐 알겠습니다. 이거는 그렇다면 제가 뭐 이것까지는 어, 말리진 않겠습니다. 이거를 돌리시겠다는 건데, 그렇다면은 얘로 가시죠. 그러면은 오케이, 갑니다! 어!
아이, 왜 방무냐? 아, 허바의 방무 조합이 참 애매모호합니다. 마치 크림스프에 밥 말아 먹는 느낌? 피자에다 김치 올려 먹는 느낌이랄까. 뭔가 조금 상상이 안 되는 조합이죠. 요거는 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주인님한테 여쭤봐도 돌려주세요 할 것 같거든요. 이 정도 선은 제 선에서 일단은 정리하겠습니다. 이 정도는. 칠십오천 짓. 야, 아까 뜨라는 차건에나 뜨지. 허바의 칠십오천 짓은 이게 독점 기준으로 쓴다면 또 안 어울리긴 하는데 일단 킵할게요. 어, 주인님은 천짓 매니아시니까요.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돌릴 거 없나? 기드론에 오십 퍼센트 대출 돌려달라고 카톡이 오셨습니다. 네, 이거는 뭐 군말 없이 돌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충분히 뭐 돌린다는 게 나쁘지 않으니까. 자, 수영빛 하나 남았거든요. 빛이 안 떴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일반 영빛 작업해야 됩니다. 이제 깔끔하게 여기에서 쓸만한 거 딱 붙이고 킵하시면 되겠다. 굳이 영빛에 여기서 더 쓰신다 그래서 돌릴 이제 행템도 없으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좀, 좀 쓸만한 보조 붙었으면 좋겠는데. 야, 이거, 어, 이거, 예! 빨간 불알 넣어보자. 됐어! 자, 이걸로 킵해. 됐어. 아니요, 아니요, 주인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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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킵하시죠. 노노노노노. 킵하시죠, 이제. 에, 이제 더 이상 뭐 돌릴 필요도 없어요. 이제 됐어요, 이 정도면은. 주인님 딱 사, 사 세트 하셨을 때가 결과가 최상이었는데요. 이 삼 세트로 인해서 뭔가 좀 애매해졌습니다, 결과가. 자, 이렇게 해서, 어, 주인님 계정 스케줄 이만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